결혼하고 30년 동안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어요. 병수발, 치매 돌봄까지 전부 제가 했죠. 친딸보다 제가 더 잘 모셨어요. 밤새 기저귀 갈고 약 챙기고 병원 모시고 다니고. 남편은 출근만 했고요. 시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고맙다 하시더라고요. 49재 끝나고 유산 정리를 하게 됐어요. 시어머니가 아파트 하나랑 예금 좀 남기셨거든요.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말하는 거예요.
여보, 형수님이 힘드셨으니까 우리 몫은 포기하자.
"동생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엄마 유산 전부 동생한테 주면 안 될까?" 제가 귀를 의심했어요. "뭐라고?" 남편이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어요.
형수님이 30년 동안 모셨잖아.
"우리는 괜찮아. 동생 살려야지." 제가 갑자기 소리를 버럭 질렀어요.
내가 뭘 잘못했나 싶더라고요.
"내가 30년 고생한 건 뭐가 돼요? 당신 동생 돈이 나보다 더 중요해요." 남편이 말했어요.
에이, 그래도 형수가 동생 도와줘야지.
"가족인데." 제가 소리쳤죠.
가족? 30년 동안 당신 엄마 모신 나는 가족 아니야?
30년 헌신은 당연하고 유산은 동생이 받는 게 가족이래요. 저는 바로 변호사를 찾아갔어요. "상속 포기 안 합니다. 법정 상속분 받을 거예요." 남편이 화를 내며 말했어요.
형수가 욕심이 그렇게 많아?
제가 차갑게 말했습니다.
30년 고생한 대가예요.
"동생 살리고 싶으면 당신 돈으로 하세요. 이제 당신도 동생이랑 사세요. 난 내 몫 챙기고 따로 살 겁니다." 법정 상속분 받아냈어요. 남편과는 별거 중입니다. 30년 헌신을 영원으로 만들려던 남편 용서 못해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30년 시어머니 모셨는데 유산 포기하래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공감하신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려요.